오늘은 비밀놀이를 할 거예요.
아니면 비밀놀이를 줄게요.
바로 소중한 거를 꼭 안고 지키는 놀이에요.
네.
바로
전 이렇게
공주책, 팽이 등 다양 공주 장난감 등 다양하게 있어요.
다양.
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나중에 봐요. 안녕.
자, 이제 비밀놀이를 시작할 거예요.
이제 비밀놀이를 시작할 거예요.
그 소리가 그 늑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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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로 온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지켜야 돼요. 이불 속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얘네들을 지켜야 돼요. 꼭 안아서 지켜야 돼요.
그러니까 이번에는 제가 무서운 애를 부를게요.
그래서 잘하고 있습니다.
나 무서우잖아.
아 지금 지금
가라, 북극곰! 늑대를 공격해! 잘하고 있어요.
그래서 저 가짜로도 있다고 생각하고 음,
한 마리 더 불러야 되겠어요.
거둑쓰레기.
가짜로 있다고 하고 생각하는 비밀놀이에요.
가라! 걔를 공격해!
검독수리가 막 공격을 해.
저희가 저희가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냥
네, 얘네들도 공격 이래도 얘는 공격
저희는 그냥 꼭 안고 있으면 돼요.
네. 늑대가 다 이기려고 해요. 근데 더 불러야 되겠어요. 얼른!
다 부르면 되잖아, 그냥.
다 불러! 딩딩딩.
더 무섭게 쿵쿵 소리 여러분, 저희가 다 구했어요.
더 나와!
네.
더 나와.
그리고 아주 팽이도 다 물리쳤어요. 바로 얘네는 이 팽이도 지켰습니다.
똑같은 게 더 나와.
여러분, 오늘은 신비롭고 재미있는 비밀놀이를 해봤어요.
여러분, 오늘은 신기하고 재밌는 비밀 놀이를 해봤어요. 이제 그만 모두 안녕!
그럼 다음에
다음에는 새로운 팽이를 소개할 거예요.
안녕!